할렐루야. 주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화평의 가족 모두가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평강을 누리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육 장 함께 찬양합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보신 맘 새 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이 새벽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하나님이 교회 중에 몇을 세우셨으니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그 다음은 능력을 행하는 자요, 그 다음은 병 고치는 은사와 서로 돕는 것과 다스리는 것과 각종 방언을 말하는 것이라. 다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다 통역하는 자이겠느냐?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아멘. 어느 날 한 젊은이가 스펄전 목사님을 찾아와서 자신의 고민을 이렇게 꺼내며 요청합니다. 목사님, 저는 교회 생활하는 게 너무나 힘이 듭니다. 사람들로부터 늘 시험을 받게 됩니다. 목사님께서 문제없는 완전한 교회 한 곳만 소개해 주십시오. 이때 스펄전 목사님은 빙그레 웃으면서 젊은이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네 혹시 그런 교회를 찾으면 나에게 꼭 알려주게. 나도 그 교회 가서 교인이 되고 싶다네. 그러나 자네는 그런 교회를 찾거든 절대로 그 교회에 다니지 말게. 어, 왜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자네가 끼는 날부터 그 교회의 완전함은 깨질 테니까 말이야. 바로 자네 때문에 말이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불완전한 인간이 모여서 형성하는 공동체는 언제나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문제가 없기를 기대하는 것은 허구적 이상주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상의 교회는 언제나 지어져 가는 공동체입니다. 언제나 공사 중인 것이죠. 주님 오실 그날에 완공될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교회 안에서 서로의 연약함이 있다면 사랑으로 인정하고 부족함을 채워주면서 함께 동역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교회 안에는 다양한 직분과 은사를 가진 분들이 있습니다. 이십팔 절에 그 직분이 나오죠. 하나님이 교회 중에 몇을 세우셨으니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이 직분들은 위계적인 서열이 아닙니다. 당시에 이 직분들은 첫째, 둘째, 셋째 하니까 높은 순서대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를 세우는 과정에 등장했던 순서일 뿐입니다. 사도들이 먼저 복음을 전파하고 교회를 세우면 어디서 이어서 선지자들의 사역이 진행되었고 그 이후 교사들이 공동체를 세우고 훈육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철저하게 연합한 가운데 교회가 세워진 것입니다. 교회 안에 직분도 그러합니다. 목사와 장로, 권사, 집사를 주님은 우리에게 직분으로 주셨습니다. 목사는 말씀을 가르치고 나누면서 교회를 말씀으로 이끌고 목양하며 예배를 주관하고, 장로들은 당회원으로서 목사와 협력하여 행정을 처리하고 교우를 심방하며 기도합니다. 권사들은 심방하며 연약한 자들을 돌보고 권면하는 역할을 하면서 또한 집사는 합력하여 연약한 자들을 역시 돕고 교회 안에서 여러 가지 실무적인 뭐 회계를 포함한 재정적인 부분들을 또한 담당하게 됩니다. 교회 안에 다양한 은사들이 또한 있음도 인정해야 합니다. 이십팔 절에 나오죠. 그 다음은 능력을 행하는 자요. 그 다음은 병 고치는 은사와 서로 돕는 것과 다스리는 것과 각종 방언을 말하는 것이라. 교회 안에서 주신 사역을 담당할 때에 각자에게 주신 은사와 능력에 따라 우열 없이 감당해야 합니다. 누구 은사가 크고 누구 은사가 작다는 게 아니라 주신 은사에 감사함으로 여기면서 성실하게 감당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 이유가 있어요. 이십칠 절을 보십시오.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으로 비유합니다. 각 직분과 은사를 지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몸 안에 지체 중에 더 귀하고 덜 귀한 게 있습니까? 모두가 다 귀한 것이죠. 우열을 가릴 수가 없습니다. 지난 토요일에 말씀이 그러하지 않았습니까? 모두 다 귀하고 한 지체가 고통을 당하면 모두가 고통을 당하는 것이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두가 영광을 얻는 것이죠. 달리기를 잘해서 가령 금메달을 받았어요.
목에 걸어준다고 그 달리기를 했던 달렸던 발이 목에게 왜 나에게 금메달을 줘야지, 내가 영광 받아야지, 목이 당, 너가 뭔데 금메달을 가져가냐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한 몸이기 때문에 그러하죠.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안에서 높고 낮음이 없습니다. 한 몸 안에서 직분과 은사가 다를 뿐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한 몸 의식을 가져야 합니다. 교회 안에서 연약한 지체들을 돕고 섬기고 함께 기도해주고 그렇게 사랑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를 화평 공동체의 지체로 부르신 이유입니다. 나아가 우리는 주신 직분과 은사가 어디로부터 왔음을 알아야 합니까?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이십팔 절을 다시 보십시오. 하나님이 교회 중에 몇을 세우셨으니. 누가 세워주셨습니까? 사람이 정한 것입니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이 세워주신 것이죠. 지도자를, 직분자들을 하나님이 세우셨고 우리 각자에게 주신 직분과 은사도 하나님께로부터 왔습니다. 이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주님 주신 직분은 결코 우리의 능력이 뛰어나서 얻은 자리가 아닙니다. 오직 은혜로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것이죠. 이것을 인정하지 않으면 내 마음대로 교만하게 주신 직분과 은사를 여길 것입니다. 내 힘으로 감당하려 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 교만의 덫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은혜임을 기억하고 주님께서 맡겨주신 직분을 청지기의 마음으로 감당해야 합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질 것이고 주님으로부터 온 힘과 능력을 소유하며 능히 감당하게 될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은사의 경중이 없음을 이야기하면서 삼십일 절에서 직분과 은사에 관한 논쟁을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십이 장 전체의 요점과도 같습니다. 삼십일 절이죠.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모든 은사는 다 동일한데 큰 은사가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내일부터 보게 될 십이 장, 십삼 장에 나오는 사랑의 은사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은 사랑장이라고도 합니다. 사랑의 은사가 가장 큰 은사인데 그것을 사모할 때 우리 인생의 가장 좋은 길이 열릴 것임을 증거하고 있는 것이죠. 저는 우리 화평가족 모두가 이 사랑의 은사를 가지고 주신 직분과 사명을 잘 감당하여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가장 좋은 길을 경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새벽 주신 직분을 감사로 여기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직분 내가 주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기억하고 성실하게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나에게 지혜와 능력을 더해달라고, 교회 안에 다양한 직분과 은사가 있음을 기억하고 서로 순종하고 사랑으로 잘 감당하게 해달라고, 주님이 세워주신 지도자인 교육자들에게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고 화평의 온 성도들이 믿음으로 하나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마, 마지막으로 증축 헌금에 필요한 모든 부분들이 채워져서 화평 공동체가 믿음으로 아름답게 더욱더 비상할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시면서 더욱더 주님께 나아갑니다.